자, 생각해보자, 얘들아. 양변에 뭐 대입한다?
영,
영 대입할 수 있다는 생각할 수 있지. 왜 그러냐면 여기 영 넣으면 이건 사라지니까. 영 돼서. x에 영 넣으면 영부터 영까지. 근데 이거는 넣을 필요가 없어. 우변도 빵 될걸? 우변 봐봐. 빵, 빵, 빵 사라짐. 그러니까 x에 영 넣으면은 쓸 수 있는 식이야, 없는 식이야?
없는,
아, 물론 그런 생각은 할 수 있죠. 당연히 해야죠. x에 영 넣으면 좌변이 뭐 돼? 영, 우변도 뭐 돼? 영은 영 이렇게 되잖아. 그럼 요거는 쓸 수 있는 식, 없는 식? 없는 식을 버리면 돼, 그냥. 그러니까 두 번째, 이제 뭐 넣어야 될 것 같아?
일,
일 넣어야지. 왜냐면 오른쪽 봐봐. 여기 영부터 일이죠? 봐봐 얘들아, 내가 얘만 구해내면 양변 미분하면 에프엑스가 나오잖아. 얘를 구할 거면 영부터 일, 여기도 영부터 일 넣으면 영부터 일 되잖아. 넘겨서 합쳐버리면 되지. 그럼 나올 거 아니야. x에다 뭐 넣자? 일을 넣어야 된다. 일. 응? 그럼 좌변이 어떻게 돼요? 영부터 일까지 에프티 디티 맞아, 아니야? 그지?
네,
그다음 우변 봐봐. 그냥 x에 다 일 넣어. 그럼 요거 일 빼기 몇? 일 빼기 이. 그 다음 마이너스 여기다 일 넣은 거야? 그럼 이 곱하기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에프티 디티 이렇게 돼야 안 돼? 맞지?
네,
그럼 얘를 이쪽으로 넘길 수 있어, 없어요? 누구를 넘기라고? 요거 요거 이만큼을 넘기면, 왼쪽으로 넘기면 세 배 되는 거 맞아?
네,
삼 곱하기 뭐가 되죠? 얘 맞지? 우변은 뭐야? 마이너스 일이잖아. 그래 안 그래? 그래 안 그래?
네,
그래서 결국 얘가 뭐가 나오는 거야? 뭐가 나와요? 마이너스 삼분의 일 되나요?
네,
음. 그럼 따라서 응? 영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는, 자, 우변 그대로 쓸게요. x 몇 승? 삼 승 마이너스 뭐? 이엑스 제곱. 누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 나왔어? 얘, 얘, 얘가 뭐 나왔어 방금?
마이너스
음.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엑스를 곱한 거니까 플러스 삼분의 이엑스 되지. 돼? 그죠? 그럼 세 번째 양변 뭐 해야겠어요? 우리 뭐 구하래? 에프 영 구하랬지. 에프 영 구하려면 에프엑스 구한 다음에 영 넣으면 되잖아. 어? 그럼 양변 뭐 해야 돼 지금? 채영아 이제 뭐 할까? 응? 아까 뭐 하랬어? 정적분 함수는 보면 양변에 뭐 하고? 대입하고 두 번째 뭐 한다? 어, 그럼 채영이가 불러봐. 양변을 x로 미분한다? 그럼 좌변은 뭐야, 좌변? 채영이 지금 정신 못 차리는 중.
네, F,
좌변 뭐야? 그렇지, 에프엑스. 우변은
네,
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삼분의 이지.
네,
근데 뭐 구하래? F 영이 상수항이잖아. 그럼 요게 a라는 거지, 얘들아. 맞아? 그럼 따라서 육십 에이는 몇이다?
사십.
사십이다. 이렇게 하면 돼. 응?
됐어요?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 삼백삼십육 번 봐봐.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식을 만족시킨대. 아, 지금 우리가 그래프로 해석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뭐만 하는 거야. 지금 이거 식으로 양변에 뭔가 대입하고 미분하는 그 두 가지만 하는 거야. 그죠?
네.
어, 뭐 대입해야 돼요? 자, 봐봐. 뭐 대입해야 될 것 같아 지금?
일.
일 대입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? 그지? 근데 아까 말했지? 대입하는 거랑 미분해야 되는 거 두 개 하는 거잖아. 근데 둘 다 문제에서 쓸 수도 있지만 둘 중에 하나만 쓸 수도 있어. 지금 x에다 일 넣는 거는 나중에 쓰-, 뭐 써, 안 써? 몰라. 알아, 몰라? 몰라, 몰라. 근데 안 써. 어, 안 쓰는 거 어떻게 에프 삼 구할 때 에프 일이 필요하진 않을 거 아니야? 그지? 어. 근데 그래도 한번 해볼까? 그래도 한번 해볼까? 어차피 안 쓰는 거 알지만 x에 뭐 대입한다?
이게
왜 일 대입해? 왜, 왜? 누구 때문에?
어,
여기가 일이니까 여기에 일 들어가면 빵 될 거 아니야? 그럼 좌변은 뭐야? 일 제곱 에프 일이지. 우변은 여기 일 빼기 요거 이, 그 다음 뒤에 빵.
아,
요거 되면 빵 되잖아.
아, 네.
이게 마이너스 일 돼요. 에프 일이 그래서 뭐 나와요?
마이너스.
마이너스 일 되는 거 알겠어요? 어. 쓸지 안 쓸지 모름? 음. 쓴다 안 쓴다?
맞습니다.
아, 쓰, 쓰겠다. 미안. <laughs> 자, 두 번째 뭐 한다? 양변 뭐 한다? 양변 미분하겠다. 그럼 좌변은 곱의 미분법 쓰는 거지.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무슨 대로? 그대로. 그 다음 더하기 앞에 거 무슨 대로? 그대로 뒤에 거 미분. 여기가 좌변 맞아? 그지? 나 우변 미분할게.
네,
엑스 사 승 미분하면 사 엑스 삼 승 맞아요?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엑스 삼 승 미분하면 빼기 육 엑스 제곱이지.
네,
빨리 대답해, 빨리 대답.
네.
야, 그 다음에 얘들아, 요거 미분하면 뭐야? 내가 아까 뭐랬지? 여기 안에가 어?
S,
이게 지금 t에 대한 함수일 때는 그냥 미분하면 밖으로 쏙 나온댔잖아.
네.
밖으로 쏙 나온 다음에 x로만 바꾸면 돼. 그럼 뭐가 되겠어? 엑스에프엑스 되지.
네, 이,
근데 앞에 누구 있고?
이.
이 있고 엑스에프엑스 이렇게 나와. 오예! 좌우변 비교하면 누구 사라짐?
이엑스,
요거 사라지는 거 보임? 보여 안 보여? 그럼 따라서 정리하면 결국 에프 프라임 엑스도 구한 거죠.
좋아요.
여기 앞에 x제곱 있지?
네.
어? 요거 다 쳐내. 이렇게 쳐내. 그럼 뭐가 뭐 돼? 요거 뭐 돼?
사 엑스 빼기
사 엑스. 그 다음 요거는 빼기 육. 야, 근데 얘들아, 우리 뭐 구해야 돼? F에 몇 구해야 돼?
삼이요.
어? 그럼 요거 적분해야겠네.
네.
그럼 적분상수가 나오죠? 적분상수를 요걸로 처리하라는 말이었었네. 그지? 그럼 적분하면 어떻게 돼, 요거?
어, 이 엑스.
이 엑스 제곱 빼기 몇 x? 육 엑스 더하기 적분상수 c지? 그지?
네.
그럼 일 넣으면은 마이너스 일 나와야 되잖아. 그럼 일 집어넣으면은 좌변은 마이너스 일인데 요, 요거 쓰려고 에프 일이 마이너스 일. 여기 일은 마이너스 사지.
네.
그럼 여기 삼 돼야 되지 않겠어? 그지? 이해되심?
네.
음, 따라서 마지막에 구하고자 하는 게 f의 몇이었다? 삼이었는데 그 삼 뭐다? 삼 넣으면 음?
삼.
십팔 마이너스 십팔 더하기 삼이니까 몇이다? 어, 삼이다.